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예수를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 하네, 쉬라 하네, 쉬라 하네. 무거운 짐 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지고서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받으리. 어서 곧 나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악이 점점 관영해지는 이 세상 속에서 시류를 쫓아 살지 않고 하나님과 벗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깨우시고 부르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섰사오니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속에 더러운 죄의 소산들은 도말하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충만한 것으로 우리 안에 채워주셔서 이 한날 살 때에 하나님 없는 자처럼, 하나님 함께하지 않는 자처럼, 하나님 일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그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안에 역사하시는 분으로 온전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섰사오니 말씀을 통하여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안에 충만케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1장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어떠한 뜻을 갖고 계신지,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신지 깨닫게 되십니까? 저는 1장 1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헤아리게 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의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교회는 어디에 있습니까? 누구 안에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편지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그 소식을 전해주고 있다는 거죠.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하는지 모릅니다. 아, 내 삶이, 나의 존재됨이 하나님 안에 있구나. 하나님의 능하신 그 팔에 우리가 그 품에 거하고 있구나.
만약 오늘 우리들이 우리들의 형편 속에서 외롭다 여기고 고독하다 여기고 쓸쓸하다 여기며 어찌하여 나를 돕는 이가 없을까? 어찌하여 나의 상황은 이와 같이 애처로운데 나를 돌아보는 이가 없을까라고 우리가 그렇게 공허함 속에 있다면 이 말씀 너무나도 큰 은혜가 되는 줄로 압니다. 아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너는 내 안에 있다. 너는 나의 보살핌 속에 있다. 우리의 인생은, 특별히 구원받은 성도의 인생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 있는 이들은 결코 멸망이 없어요. 결코 사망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의 창조 계획이 하나님에 의해서 보존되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 계획 역시 하나님에 의해서 보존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보호를 받는 복된 삶이라는 거죠. 물론 때를 쫓아 우리는 이것이 어떻게 그러한 상황이겠는가? 어떻게 이것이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는 그러한 축복된 상황이라 여길 수 있는가라고 내게 주어진 삶에 대하여 회의를 느끼고 내게 주어진 삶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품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신앙의 원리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은 세상 상식과 가치관처럼 우리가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 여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더 물질이 풍요로워지고 건강이 넘쳐나고 인맥이 늘어나고 하는 일들이 잘 되어질 때에 아, 내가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구나라고 그리 여기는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에 그렇게 기름 부으시고 축복하셔서 넘치게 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있다는 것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그러한 상황과 형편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세상에서 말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내가 너를 축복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러니 가난해도 이 말씀은 은혜가 되는 겁니다. 건강이 부족해도 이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 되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과 떨어져 살 수 없는 겁니다. 늘 하나님과 붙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단절된다면, 떨어져 나온다면 그렇게 이 세상 시류에 너무나도 깊이 물들게 되어서 내 삶이 불행하지 않는데 불행한 것처럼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세상 기준으로 내 삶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 의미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 내 삶을 불행하다 여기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 안에 있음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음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러한 세상적 사상과 논리로부터 벗어나서 복음이 말하고 있는, 말씀이 말하고 있는 그 축복에 거할 수 있기 때문에 얼마나 커다란 축복인 줄로 모른다는 거죠. 다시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말씀이 은혜로 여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을 시원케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평안을 부어주기를 원합니다. 이 한날 내 가정 형편을 돌아보시고 내 직장과 사업장을 돌아보시면서 내가 하나님 안에 여전히 거하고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는, 자랑하는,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물질이 부족하면 그것을 가지고, 건강이 부족하면 그것을 가지고, 자녀가 속을 새기면 그 문제를 가지고, 배우자와의 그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을 가지고, 그렇게 다양한 이유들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발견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영적으로 잠을 자지 마시고 깨어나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왔습니다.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로 믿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 그렇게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예배하는 지금만 아니라 가정에서나 일터나 사업장에서 오늘 충만하게 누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평강이 어디에서 흘러나옵니까? 물질 통해 옵니까? 건강 통해 옵니까? 사람과 환경 통해 옵니까? 육신의 사람은 예, 그러한 곳에서 은혜와 평강을 찾습니다. 그러한 곳에서 만족과 평안과 기쁨을 찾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영혼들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인생들은 사람을 통하여 찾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찾게 되는 줄로 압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참되고 그것이 진정한 것임을 알기에 잠시 있다 사라져버릴 것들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아니할 것을 찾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때문에 누려지는 것은 결코 변개함이 없습니다. 결코 변질이 없습니다. 늘 동일하고 늘 충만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 형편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바라봄으로 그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너무나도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의 일터와 사업장에서 그 갈급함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대로는 되어지지 않사오니 주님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셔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온전히 그 만족과 평안과 기쁨을 누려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